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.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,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침대에서도 편안하게 28% 할인된 SOTCAR 침대형 태블릿, 핸드폰 거치대로 자유로운 시간을 즐겨보세요. 강화된 내구성과 튼튼한 집게로 아이패드, 갤럭시탭, 삼성폰까지 안전하게 거치. 지금 바로 19,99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침대에서 스마트폰, 태블릿을 편안하게 제이원 거치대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23,900원에서 11,900원으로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베이지 컬러의 홈플래닛 자바라 스탠드 탭 거치대로 편리함을 누려보세요. 최대 39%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. 넉넉한 140cm 길이로 태블릿, 스마트폰 거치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. 2위입니다. 닥터리빙 침대 핸드폰, 태블릿 거치대 고급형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4% 할인 혜택으로 17,580원에 득템하세요. 편안한 침대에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각도 조절과 접이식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한 로젯 태블릿 거치대 RX-5305 블랙 단돈 4,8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거치대로 더욱 편안한